굉장히 어렵습니다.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기도 하고요.
네네.
첫 번째는 일단 유족 그리고 관련 기관 유해 봉환을 신청합니다. 이제 대상자가 선정이 되면 신원 확인을 하고 현지에서 준비 작업이 벌어지게 됩니다.
네네.
근데 이게 또 쉬운 일이 아니에요. 특히 앞서 설명드렸었던 것처럼 가족분들이 안 남아 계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현지 법상 유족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 유족의 동의 없이는 유해가 봉환되는 게 금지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아.
누구 허락 받고 니네 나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이걸 또 다 조사를 해야 됩니다. 독신임을 증명해야 되는 거죠. 그럼 입국 기록부터 살아 계셨을 때 활동들, 그 다음에 사망 확인서 뭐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대조를 하고 독신으로 돌아가셨다라는 게 증명이 돼야 유족 동의가 필요 없게 되는 거잖아요.
아. 어. 아니, 결혼했음을 혹은 자식을 낳았음을 증명하는 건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쉽다고 생각하는데 독신이었음을 증명한다는 건 정말 어렵겠네요.
네, 어렵죠.
뭐 이것도 그러면 보훈부에서 하는 거예요?
보훈부에서도 활동을 하고 거기 계신 분들, 이제 현지에 계신 분들의 도움도 얻고 이런 복잡한 과정들을 일단 겪어야 됩니다.
네. 도와주시는 분들이 또 고생 많이 하신다.
네. 그게 다 확인이 되면 양국 간의 합의에 의해서 봉환을 하게 되는 거고, 유해를 모신 항공기가 국내에 도착을 하면 영접 의례와 함께 봉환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그럼 그런 거 외에도 또 어려운 부분이 있나요?
일단 유해가 어디 묻혔는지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러네.
그런 경우는 이제 기록들을 찾아서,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안중근 의사일 텐데 어디에 묻혀 계신지를 모르니까 찾을 수가 없는 거죠.
네네. 네.
두 번째는 어디 묻혔는지는 아는데 그곳이 개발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
뭐 지금 각국이 다 도시개발이 진행이 된 거잖아요.
그러네요.
이미 이게 벌써 많게는 백 년이 다 돼가는 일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그걸 뭐 건물을 부시고 유해를 꺼낼 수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물리적으로 조금 힘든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어. 그렇죠.
그리고 뭐 상대국과의, 묻혀 계신 상대국과의 관계, 외교 문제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이게 유해 봉환을 유족이 원치 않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런 경우 때문에 늦어지는 경우도 실제로 있었었거든요. 이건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곳에서 오랫동안 유족분들이 사셨으면 여기에 그냥 본인 가족분들이 가족분들의 품에 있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돌아가신 분에게 어디 묻히고 싶으세요? 이제 여쭤볼 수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의사는 결국 유족분들이라 그 유족분들과 국가가 또 이 문제를 좀 풀어나가는 과정이 또 필요한 거겠죠. 이런 전체적인 과정을 국가보훈부에서 지금 주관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를 위해 싸운 사람들을 기억한다. 독립을 위해 희생됐던 분들을 기억한다. 이 기조를 절대 버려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 활동들을 얘기 들으면서 너무 잘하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